신앙이라는 것은 내가 뭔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맡기는 것이라고 누차 말씀을 드렸습니다. 천주교 신자로서 한 가지만 제대로 해도 하느님의 은총을 받을 수밖에 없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거룩한 미사죠. 내가 미사를 몇십 년 동안 한 번도 빠지지 않았는데 은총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분은 이와 같습니다. 하늘에서 비가 아무리 쏟아져도 바가지를 엎어놓으면 그 빗물을 담을 수 없는 것처럼 하느님의 은총이 아무리 쏟아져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하느님은 늘 우리에게 은총을 주고자 하시죠. 그런데 우리에게는 무엇이 있습니까? 자유의지라는 것이 있죠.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은총을 받을 수도 있지만 거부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나는 거부하지 않는다라고 말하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바로 미사가 무엇인지, 그분 안에 머문다는 것이 무엇인지, 은총을 받으려는 마음이 무엇인지 알아야 한다는 거죠. 저는 여러분에게 하느님의 은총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자세에 대해서 계속해서 강조해서 한 가지만을 반복해서 말씀드리죠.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마치 소경이 예수님이 지나가시는데 저분이 그냥 지나가시면 나는 눈을 뜰 수 없어. 저분은 나의 눈을 뜨게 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야 하면서 외쳤죠. 그는 볼 수 없었기 때문에 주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몰라요. 다만 나자렛 사람 예수님이 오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어딘지는 모르지만 그렇기 때문에 내 존재를 알리지 않습니까? 눈으로 보인다면 달려가서 그분의 발이라도 붙잡겠지만, 그분의 손이라도 붙잡겠지만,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어떻게 할 수밖에 없죠? 저 여기에 있습니다 라고 외칠 수밖에 없죠. 그 말이 무엇입니까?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런데 이것이 미사 안에 들어왔죠. 언제 합니까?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바로 그것이라는 겁니다. 미사를 제대로 알고 제대로 미사를 봉헌하면 은총을 안 받을 수 없어요. 그런데 그저 몸만 앉아 있다고 해서 은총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미사는요, 많은 부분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성호를 그으면서 사제와 신자들이 인사를 나누면서 자비송을 하면서 대영광송을 하면서 큰 신비를 깨닫는다면 우린 미사의 은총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분명히 여러분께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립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온전한 영혼으로, 온전한 정신으로 주님 안에, 특히 미사 안에 제대로 머물면 우리는 엄청난 은총을 받게 된다는 거죠. 그러나 미사의 가치를 깨닫지 못하면 안 돼요. 사제는 어떤 존재입니까? 미사를 봉헌하고 성사를 집전하고 신자들을 하느님께 이끄는 존재죠. 저도 사제입니다. 여러분들 앞에서 여러분들을 하느님 앞으로 이끌기 위해서 애를 써야 돼요.
우리는 영적인 존재요, 영혼의 존재를 믿습니까? 믿지 않습니까? 분명히 믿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앉아 있다는 거죠. 요즘에는 신자가 아닌 사람들도 영적인 것에 대해서 인정하죠. 그래서 초월 심리학이라고 말합니다. 심리학으로 해결이 안 되니까 영성에 대해서 대화를 나눈다는 거죠. 근데 이게 뭔지 모르니까 그냥 초월 심리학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알고 있죠? 무엇이라 부릅니까? 영혼, 영성이라고 부르고 있다는 거죠. 영혼의 문제가 생기면 다른 것에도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 정말 중요한 것은 영혼의 문제라는 거죠. 하느님께서는 영적인 것을 채우는 사람에게 나머지도 주십니다. 그런데 영적인 것은 관심이 없고 자꾸만 다른 것만 추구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죠. 영적으로 충만해지지 않으면 육적인 것이, 정신적인 것이 주어진다고 할지라도 그에게 복보다는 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하느님께서는 영적으로 먼저 채워지기를 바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미사 안에 머무셔야 합니다. 미사 안에서 자세도 있죠. 합장하는 자세, 마음을 모아서 하느님께 드리는 거죠. 앉아서는 듣는 겁니다. 그런데 독서를 들을 때는 앉아서 듣지만 복음 선포될 때 어떻게 듣죠? 일어나서 복음을 듣게 되죠. 의미가 다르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성체와 성혈이 축성될 때 우리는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체와 성혈이 축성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무릎 꿇는 것이 합당하다 했죠. 우리 본당에는 장궤틀이 없기 때문에 장궤방석으로 대신합니다. 근데 앞에 있는 의자는 높였지만 뒤에 있는 의자는 높이지 않았기 때문에 장궤방석 아직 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부탁드립니다. 거룩한 미사를 온전히 봉헌하기 위해서 뒤에 완성이 될 때까지는 어디에 앉는다? 앞쪽에 모여서 앉아주시기 바라고요. 안쪽으로 당겨서 앉아서 늦게 오시는 분들이 거룩한 미사를 봉헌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드려야 될 말씀은 드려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거룩한 미사에 온전히 머물지 않으면 절대로 은총을 풍성히 받을 수 없다는 거죠. 하느님은 청하기도 전에 이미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 온전한 마음으로 미사에 머무세요. 미사 때 졸 틈이 없습니다. 미사 때 딴 생각을 할 틈이 없습니다. 물론 피곤해서 졸을 수 있죠. 그러나 아무 의식 없이 미사 안에 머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죠. 미사가 뭔지는 깨닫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돼요? 듣는 마음으로 머물면 되는데 미사에서는 두 가지가 있죠. 크게 말씀 전례와 성찬 전례가 있습니다. 말씀이 사람이 되셨죠. 그래서 말씀은 하느님께로부터 온 하느님이십니다. 하느님께서 말씀의 형태로 우리에게 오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그분 안에 머문다는 거죠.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죠. 그래서 우리의 무엇까지도 쪼개놓는다고 합니까? 우리의 골수까지도 쪼개놓는다고 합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그때부터 엄청난 활동을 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듣는다는 것은 그냥 지식적으로 듣는 것이 아니라 주님 제게 오십시오 하면서 자신을 낮추면서 겸손되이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것, 이것이 어떤 마음이다? 듣는 마음이라는 거죠. 그냥 어떤 소리가 들리니까 듣겠습니다. 그냥 뭐 들어야죠. 이것이 아니라 어떤 자세로? 낮은 자세로 그분께 온전히 맡기는 마음으로 말씀을 들어야만 이 말씀이 내 안에서 활동하신다는 거죠. 주님은 전지전능하시지만 한 가지만큼은 하지 않으시죠? 무엇입니까? 받아들이는 것. 이건 누가 해야 돼요? 우리가 해야 한다는 겁니다. 받아들이지 않으면 아무리 해도 안 된다는 거죠. 성당에 와서 뭐가 필요해가지고 주님 이거 주세요, 주님 저거 주세요 아무리 해도 말씀이 내 안에 오지 않으면 온전한 상태로 하느님 안에 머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알고 계신 주님께 자꾸만 달라고 하지 말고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이 미사에 온전히 머무시기 바라요. 그러면 삶의 깨달음으로 삶의 힘으로 나에게 다가옵니다. 말씀을 들었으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성찬전례 때 주님을 내 안에 모셔야 되겠죠. 말씀을 받아들이는 겸손한 마음이 없다면 성찬전례 때도 온전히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성찬전례 때는 나를 온전히 낮추는 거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앞자리가 듬성듬성 남아있는데 뒤에 계신 분들 다음 미사부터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이것저것 잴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 미사 왔잖아요. 누구 만나러 온 거예요? 예수님 만나러 왔죠? 눈치 볼 것이 무엇입니까? 앞자리에 마치 소경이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랬더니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조용히 좀 해. 왜 이렇게 떠들어? 지금 예수님 지나가시는데 떠들면 안 되지. 그랬더니 이 사람이 어떻게 해요? 더 악을 쓰죠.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지나가던 예수님이 걸음을 멈추십니다. 그리고 그를 바라보십니다. 처음에 외쳤을 때 예수님 모르셨을까요? 아니죠. 그가 마음을 다해서 모든 것을 걸어서 당신의 이름을 불러주기를 예수님은 기다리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저 절실하다고 해서 한두 번 무릎 꿇고 주님께 기도하고 묵주알 눌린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거룩한 미사에서 온전히 그분을 향해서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 종이 듣고 있습니다. 저에게 말씀하십시오 하면서 그분께 가까이 나아간다면 그분 우리에게 은총을 주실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가까이 가기 위해서 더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잠시 눈을 감으세요. 거룩한 미사가 얼마나 대단한지 이제는 인지하셔야 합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는 것이죠. 미사가 시작이 되면 천사들이 가장 먼저 와서 성모님과 함께 주례사제를 돕고 성찬의 전례 때는 천사들도 무릎을 꿇는다고 합니다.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런데 이 대단함을 알아보지 못하면 안 되는 것이죠. 주님 안에 온전히 머무십시오.
미사 안에, 말씀 안에, 기도 안에 듣는 마음으로 머무십시오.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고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온전히 자신을 낮추고 여기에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베푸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